저도 뭐 여기서 막내지만 36인데
근데 좀 너무 자기 맘대로 가는 게 아닌가.
그러니까 오늘 이게 휴가를 얼마나 잘 왔어. 이게.
그래서 뭐 하나씩 사주신다고 하고 그래서 머릿속으로 되게 생각 많이 했거든요. 뭐 바지나 뭐 사실 뭐 털모자 이런 거 사실 겨울이니까. 저도 쇼핑 좋아하니까 여행 가면.
나는 저는 이제 이쪽에 좀 자주 와요, 쇼핑을 하러. 이쪽 거리에 가면 이제 복합 쇼핑 뭐 가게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. 그래서 전 진짜 그런 데 가서 뭐 우리끼리 좀 옷도 사고 그러나? 그 생각하고 왔는데 뭐 너무 아니니까 깜짝 놀랐죠.
진짜 내가 사고 싶은 거 나 길거리 다니면서 쇼핑해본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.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. 그냥 그게 뭐
근데 잘못 들어오신 줄 알았어요, 여기에. 근데 휴가에 북카페에서 책을 읽고 그거에 대해서 토론하는 거는 사실
뭐지 했죠, 뭐. 이게 뭐지? 이게 무슨 휴가야 이 생각을 했죠. 이게 무슨 휴가야. 아, 솔직한 어떤 감정이죠. 왜냐면 사실 여기 뭐 쇼핑이라고 했는데 여기 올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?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제 세계는 가고 싶은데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
정말 깜짝 놀랐어요. 여기 들어가는데 딴 데 가자 그럴 수도 없고 뭐 유산슬 포상휴가니까 뭐 이해한다 쳐. 근데 좀 너무 자기 맘대로 가는 게 아닌가.
아니 하면서도 이게 독서 토론이 맞나? 내가 지금 여기 앉아서 뭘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저도 뭐 여기서 막내지만 36인데 읽고 내가 왜 짐까지 쌓아와서, 물론 여기 너무 좋은 곳이지만 휴가 때 내가 여기서 이 동화책을 왜 읽고 있어야 하나 뭐.
그냥 되게 재미난 경험이다라는 생각. 독서 토론이 해본 적이 없어서 아, 재미나다라는 생각과 그리고 아, 나와는 맞지 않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죠.
솔직히 얘기하면 내 취향은 아니었어요. 내 취향은 아니었는데 한 10분 있으니까 어깨부터 결리더라고요. 예, 되게 이게 또 일단 다른 걸 떠나서 이 북카페가 조금 좀 싫진 않았어요. 싫진 않은데 좀 불편하다 그럴까? 아, 조금 불편했는데 한 70점 봅니다.